이번에 새롭게 개편된 일정 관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좌측 프레임에는 일정 추가, 캘린더, 환경 설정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면의 일정 보기 화면에는 월간, 주간, 일일, 리스트, 목표 수치 등 다섯 가지 형태로 보실 수 있도록 탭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번 버전에서 새롭게 도입된 개념이 바로 캘린더인데요. 특정 주제나 목적을 가진 일정 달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캘린더에는 공유 권한 기능이 있어 내가 등록한 일정을 타인에게도 공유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인터넷 캘린더라는 기능으로 공유를 회사 내부 직원에게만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지오유 그룹웨어를 이용하는 많은 기업의 이용자에게도 노출할 수 있어 우리 회사의 행사 일정 등을 외부에 알리고 또한 필요한 외부 일정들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캘린더는 노멀 캘린더와 시스템 캘린더로 구분되어지는데요. 노멀 캘린더는 내가 생성하거나 나에게 공유된 캘린더이며 시스템 캘린더는 회의나 공유물 예약 등 그룹웨어 내에서 연동되는 일정들의 캘린더입니다. 일정을 보실 때에는 캘린더를 on off하여 보실 수 있는데요. 흰색의 캘린더 제목을 클릭하면 제목이 진해지며 켜집니다. 이때 켜진 캘린더의 일정, 일정이 일정 보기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캘린더 옆에 색을 지정해서 캘린더를 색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또 탭 형식에 따라 보기를 달리할 수 있는데요. 기존에 제공되었던 월간, 주간, 일일 일정에 리스트 목표 수치 보기 탭이 추가되었습니다. 리스트 보기는 원하는 기간의 일정을 리스트 형식으로 볼 수 있으며 목표 수치는 일정 추가 시 원하는 목표값을 입력해 놓으면 제목별로 분류되어 목표 성과의 변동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환경 설정에는 원하는 보기 탭을 기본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일정 관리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자세한 사용 방법은 각각의 기능에 대한 동영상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